여기는 미래타운. 네, 안녕하세요. 미래타운 아랫집 사는 하동엽입니다. 오늘의 권장남 부담 가지 않는 혼술 간식 안주편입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네, 오늘 준비한 안주는 총 한 세 가지 정도 되는데요. 네, 첫 번째, 이 슐츠 미니 프리첼이라는 과자예요. 이게 보시다시피 와, 가성비가 진짜 한 어린애 몸통 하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쿠팡에서 삼 킬로그램짜리라고 합니다. 가격은 구천구백 원. 진짜 좋겠죠? 진짜 하루 종일 먹었어요. 이거 부모님이 오셔서 한 반 정도를 덜어 들었는데도 처음에는 여기 가득 차 있었어요. 두 번째, 풀무원 모짜렐라 브리또. 이거는 세 개 들어있는데 한 칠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마지막 세 번째, 요즘 핫하죠. 리얼랍스타 시리즈. 이거는 더 킹으로 게맛살 모양처럼 된 거 하나 준비했고, 이거는 그냥 그 저희 김밥에 넣어먹는 맛살 같은 형식으로 하나 준비해줬습니다. 바로 처음부터 가시죠. 먼저 이거는, 어, 저희가 많이 먹는 프레첼 형식의 과자인데 그 술집 안주 있잖아요. 그걸 좀 조그만하게 해서 나온 거고, 먼저 이렇게 지퍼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열고 뜯을 수 있고, 일단 먹을 만큼만 담아서 이게 이렇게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댓글에 호불호가 엄청 많이 갈리더라고요. 뭐 이게 너무 짜다, 못 먹겠다라는 사람도 있었고, 아니면 뭐 이 정도는 돼야 뭐 술안주로 되지 않냐 라는 말도 있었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음. 일단 확실히 소금기가 있어요. 아, 여기 보면 그 과자 옆, 옆에 조그만하게 하얀 알갱이가 있는데 그게 아마 소금인 것 같아요. 이거 딱 먹는 순간 드는 생각은 이거 무조건 맥주다. 어차피 오늘 게 또 술안주 특집이다 보니까 오늘 준비한 맥주는 Feel Good. 음. 확실히 짜서 그런지 술이랑 엄청 잘 어울린다. 그리고 이게 막 생각하는 것만큼, 그러니까 짭조름한 정도지 막 댓글이나 후기에 있었던 것만큼 그렇게 막 심하게 못 먹을 정도도 아닌데요. 오히려 어떤 거는 이게 소금이 무분별하게 막 이게 붙어 있다 보니까 어떤 데는 오히려 막 짜지도 않아요. 그냥 싱거워요.
혼자 자취하는 사람이나 간식거리 좋아하는 사람이나 뭐 앞에 티비나 뭐 축구 스포츠 경기 혹은 게임할 때 옆에 두고 먹, 먹기는 와 이거 그냥 끝장날 것 같은데, 가성비도 좋고 저는 이거 산 거 전혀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전 합격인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메뉴로 넘어가 볼까요? 네, 다음 거 들고 왔습니다. 다음 거는 이거 모짜렐라 브리또 칠천오백 원인가 했었던 것 같은데, 네, 먼저 세 개 중에 두 개만 돌려왔는데 이게 그 생각한 것보다 그 사이즈가 굉장히 아담해요. 세 개에 칠천오백 원이면 하나에 그래도 한 이천오백 원 꼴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어두워. 음. 살짝 그 고기 맛, 고기 양념 있잖아요. 그 달, 달짝지근한 불고기 양념? 그 맛이 나면서 뭐 모짜렐라 치즈, 모짜렐라 브리또라고는 하는데 이 안에 살짝 보이는 게 그걸 말하는 건지 생각만큼 막 치즈가 많진 않아요. 처음에 먹을 때는 그 솔직히 그 내용물이 처음부터 끝까지 가득 차 있진 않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득 차 있진 않은데 가운데 좀 몰려 있어요. 그러니까 처음 먹을 때는 솔직히 좀 이렇게 피 맛이 많이 났거든요. 만두 피라 그래야 되나? 이, 이 겉에 밀가루 부분이 많이 나는데 가운데 먹을수록 양념도 괜찮고 상당히 맛있어요. 나쁘지 않아요. 괜찮아요. 하나 더. 음. 확실히 짠 것들이 맥주를 부르네. 술하고 참 잘 어울려요. 이 간이 센 것들하고 딱 먹으면 맥주가 딱 그 간을 딱 싹 이렇게 내려가게 해주고. <clears throat> 이거 일단 이 모짜렐라 브리또 평은 방금 전에 먹은 이 프레첼이 살짝 혼자서 좀 더 가벼운 느낌의 과자 같은 느낌의 안주였다면 이건 말 그대로 좀 간식이죠. 어느 정도 배도 채우면서 맛도 있어요. 그러니까 간도 짜고, 물론 그 앞뒤에 조금 그 특유의 밀가루 냄새나 밀가루 그 느낌이 나긴 하지만 먹을수록 그 치즈 향도 나면서 그 불 달달한 불고기 양념이 딱 이게 그 단짠단짠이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맥주랑 먹을 때 그 맥주가 그걸 딱 중화시켜주면서 엄청 조합이 좋습니다. 다음 세 번째는 이거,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 신구 선생님이 그 광고하는 더킹 랍스터, 리얼 랍스터. 이런 게 막 맛있다고 막 그런 건 알아. 근데 생각보다 편의점에서 사면 좀 비싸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 손이 좀 안 가잖아요. 인터넷으로 사는데 이거 두 팩, 백사십 그램짜리 두 팩이 천오백 원입니다. 상당히 저렴해요. 그리고 제가 찾아보니까 그 운동하시는 분들도 이걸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칼로리가 생각보다 조금 나가서 이거 다 먹어도 백이십 칼로리래. 먼저 이거 더킹 랍스타부터. 아, 제가 느꼈는데, 아, 이게 저는 이렇게 막 랍스타 집게발 모양인 줄 알았거든요. 이렇게? 근데 이게 그게 아니라 그냥 따로따로 그냥 두툼한 게맛살 같은 걸 그냥 합쳐놓은 거였구나. 과연 이게 근데 맥주랑 잘 어울릴까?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. 오, 탱글탱글한 거. 아, 제가 뭐 랍스타나 뭐 이런 걸 많이 먹어보진 못했지만 딱 말할 수 있는 건 일반 게맛살하고는 확실히 다르다. 일단 푸석푸석하고 이런 게 전혀 없어요. 그냥 입에 넣, 넣으면 사라지는 거 있잖아요. 그 느낌이고 엄청 촉촉해. 그리고 엄청 말랑말랑거리면서 끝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일단 맥주랑. 아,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, 제 기준에서는 그러니까 맥주랑은 좀 달거나 짜거나 이런 자극적인 음식들하고 잘 어울리는데, 이건 조금 아무래도 그런 자극적인 게 아니라 고소하고 탱글탱글하고 이런 맛이 강하다 보니까 맥주랑은 그렇게 잘 어울리는 것 같진 않아요. 음, 그건 좀 있다. 살짝 그 비린내? 그 느낌이 조금 있네요. 이거 조금 민감, 예민하신 분들이면, 좀 민감한 분들이면 조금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번 리얼 랍스타 맛. 이거는 뭐 흔히 볼 수 있는 그 크래미 형태네요. 음. 아, 이거는 아까 거보다 전 차라리 이게 낫다. 아까 거보다 비린내가 안 나요. 그러니까 저는 해산물이나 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런데도 저거 먹을 때 한 세 개쯤 먹으니까 좀 냄새가 좀 확 났어.
근데 이거는 그 냄새는 좀 나긴 하는데 그 비린내 느낌보다 그 맛살 냄새 있잖아요. 음. 근데 살짝 기계화된 냄새? 공업화된 냄새? 근데 그렇게 싫을 정도는 아니야. 이게 식감이나 이런 거는 촉촉하고 훨씬 더 촉촉해요, 이게. 이거는 조금 고형화돼 있어. 맥주랑. 어우, 마찬가지로 이것도 좀 그렇다. 확실히 술이나 이런 건 저, 제 기준, 제 기준에서는 단짠 단짠 이런 좀 자극적인 것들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네, 오늘 뭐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, 첫 번째 프레즐, 두 번째 다 먹은 이 브리또, 세 번째 이 리얼랍스타. 와, 세 개 다 일단 충분히 가성비 있고 좋아요. 근데 제 기준에서 자취, 자취생들이나 좀 요깃거리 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이거, 아무래도 이거죠. 근데 생각해 이게 만 원이라니까? 이렇게 큰 게? 이 프레즐이고 그냥 쿠팡에 뭐 프리첼 과자라고 치면 딱 저 갈색 모양의 저 포장지가 뜹니다. 이 두 개는 술안주, 이 브리또하고 슈리첼, 슈리첼은 술안주로 먹으면 좋고, 이건 그냥 혼자 간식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여러분 이거 꼭 사세요. 이거 진짜 물건이다. 지금까지 미래타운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